오, 완벽한 멤버까지는 아니어도 이 정도면 평타지. 우리 지금까지 한 거 중에서 이제 완벽한 게임만 나오면 됩니다. 약탈 바바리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미아 철 출발합니다. 이거 끊진 않겠지 가다가? 야, 우리 팀 센스 있어. 안 끊어. 매너 게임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에메랄드 다 먹어버립니다. 이 동네 거 다 휩쓸어 가요. 그리고 저기다가 활도 몇 번 쏴줍니다. 바바리안 스택을 위해서. 벌써 에메랄드 12개. 이거 미쳤나요? 그냥 바로 석궁 사도 되겠는데 이러면? 철철철. 오케이. 꽝꽝 꽝꽝 꽝 꽝꽝꽝. 나이스. <laughs> 파란 나무 칼인데 석궁부터 들고 있는 키트 바바리안. 어이, 싸우자. 어이, 나 다이아 갑옷인데 싸우자. 아, 왜 자꾸 내 예상 경로 다 틀려가는 거야. 엄청난 녀석인데? 오다가 죽어라. <laughs> 맞출 수가 없잖아요. 거기 우리 집 기지인데요? 오잉? <laughs> 왜 거기, 왜 안 죽었지? 나갔나? 아, 나갔어! 탈락. 어? 호잇! 아, 아깝다! 떨어뜨릴 수 있었는데. 호잇! 내가 지원 사격해줄게, 뒤에서. 우리 팀 화이팅! 어? 활이 없다. 그러면 칼로 죽이지. Good! 진짜 너무 사기다. 근데 우리 팀 뭐냐? 기지를 거대 궁전을 만들고 있는데요? 설마 저거 전체 다 강화하려는 건가? 빌더로? 어? 저기다가 화염구 한번 던지면 되겠다. 노란 기지. 자, 저기다가 화염구 한 방 슝 쏘면 닭 오열. <laughs> 유지 도망가지 마. 맞서 싸워. 유지 도망가지 마. 끝까지 간다, 유지. 맞서 싸워. 마지막 한 방. 마지막 한 방. 마지막 한 방. 마지막 한 방. 나이스! <laughs> 예. 바로 이제 약탈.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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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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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! 아까 그 양치기 녀석 아주 건방져요. 일로와. 교육이 필요하겠어. 교육의 시간이다. 타이탄도 잡아주고.
이거 뺏으면 죽어. 응, 못 뺏죠? 뺏으려고 했던 죄다. <laughs> 아니, 저기 왜 에메랄드 갑바 입고 있어? 응? 버그인가? 어떻게 먹었죠? 예, 약탈이다, 약탈. 에메랄드 약탈. 이러고 여기서 호 약탈. <laughs> 니놈의 에메랄드 잘 가져가겠습니다. <gasps> 살려줘! 나이스. 이거지? 코인 연장하면 돼. 다이아몬드 35개. 아주 양호합니다.
저기
업글. 어? 뭐 왔어요? 어, 뭐 왔다. 오, 내가 화염구 사고 죽여주겠어. 오, 어? 죽었는데요? 야, 뭐야, 우리 왜 위스퍼도 에메랄드 갑옷이야? <laughs> 엄청난 스펙. 약탈! 당신의 에메랄드 이렇게도 가져가고 저렇게도 가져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? 오잉? 약탈하러 가자. 약탈, 약탈. 즐거운 약탈 시간이에요. 약탈! <laughs> 죽여서 약탈. 길 이어줄게 내가. 야, 뭐야, 거대하고 웅장하다 우리 팀. 공방에서 이런 사람 만날 수 있... 와, 저 친구 나 덕분에 그거 하고 있네. 나 덕분에 재밌게 게임하고 있는데? 잠깐만요. 자, 갑시다. 긴급 재난 뜨길래 나도 확인했지. 아, 또 긴급하니까 게임 끝내자. 지금 우리 배드워즈 세상에서도 긴급해졌어. 긴급해졌어. 긴급, 긴급! 긴급! 아무도 안 삽니까? 빨강 아무도 안 사네? <laughs> 어? 긴급! 긴급, 긴급. 비상, 비상, 비상. 선생님, 비상해, 비상! 비상이에요! 긴급, 긴급, 긴급. 긴급, 긴급, 긴급. 나와봐, 나와봐. 지금 긴급이야, 긴급. 긴급하다고요. 긴급하다니까, 긴급. 어? 지금 급해, 급해, 급해. 긴급 사안이야, 긴급 사안. 나와, 나와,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 긴급 사안이야. 긴급합니다. 나오세요. 삐용, 삐용. <laughs> 삐용. 레이지블레이드 지나갑니다. 아, 깔아 뭉개고 있어요, 레이지 블레이드가. 불도저 레블. 나머지 어딨어? 저 반대쪽에 있겠구만. 어, 여기 있구만.
안녕하세요.
자, 니 녀석 아직도 철갑옷이야.
엄청난 녀석이구만. 오! 살려줘! 어? 어? 살았네? 오! 살려줘! <laughs> 오! 또 살았네? <laughs> 텔레폴 겁나 웃기네. 나와 나와 나와! 약탈 레블로! 마무리는 우리 위스퍼님이 죽이세요. 죽여 죽여 죽여! 찢어버려 위스퍼! <laughs> 마무리는 위스퍼가! 너무 따갑다 석궁. 어휴 따가워라. 헛! 뭐야? 침대가 없어. 그럼 죽어야지. 헛! 헛! 뭐야 왜 다 침대가 없어?
해커 녀석, 내가 너 신고할 거야.
해커 맞지? 너무 잘해서 개잘 핵. 헛! 헛! 3분 만에 바바리안! <laughs> 어이, 닭 보신 분? 오! 너무 무섭잖아. 안되겠다. 너네도 그냥 컷이다. 죽어라. 빠르게 다음 판 가겠습니다. 이런, 네. 나에게 어울리는 적군은 없는 건가? <laughs> 와라, 나에게 어울리는 적군들. 마무리! <laughs> 교육의 시간이다. 교육의 시간이다. 교육의 시간이다.